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백수 오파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과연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여러분들에게 토벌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많은 분들이 검은 사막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토벌, 사람들이 왜 맨날 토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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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벌을 돌아야 되느냐 라고 하, 하시는데, 토벌이 단순히 공방 지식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토벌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토벌의 중요성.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아시는 게 토벌 돌면은 일단 고대금주화가 나오잖아요. 예, 고대금주화가 나오는데 이 고대금주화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고대금주화를 까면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흑정령 레벨이 올라가죠. 예, 흑정령 레벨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확률적으로 심연 무기가 나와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할 수 있는 게 행운 배열이 나오는데, 행운 배열이 뭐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샤카투에 들어가시면 샤카투 들어가시면 여기 행운 배열이라고 있어요. 이 행운 배열이 보시면은 매일 한 달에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샤카투를 돌리다 보면 확률적으로 나오는데, 이 안에서 나오는 게 뭐냐면 다음 아이템 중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 카자카 장비, 단델리온 장비, 누베르 장비 파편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총 해가지고 파스 보스 파편이 이백 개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심연 무기를 만약에 이제 이거 심연 무기가 돌리다가 떴다 그러면 거래소에 팔면은 지금 현재 거래소 상한가 기준으로 이십구억 천육백만 원 정도가 가격이 나와요. 근데 이거를 팔 수도, 거래소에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차원의 조각으로 수급, 수급을 할 수 있어요. 차원의 조각 수급은 이제 흑정령에게 먹이면 차원의 주무기는 흑정, 차원의 조각을 스물다섯 개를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이제 장비 각인을 할 수 있는 건데, 차원의 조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끼고 있는 아이템들은 이제 저 같은 캐릭, 저 같은 캐릭은 지금 혼돈 무기를 끼고 있는데, 혼돈 무기는 각인 재료가 차원의 조각이 열 개씩 들어가요. 그러니까 차원의 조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혼돈 각인이 지금처럼 팔십오, 팔십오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이래서 또 토벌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양각인서 하등 토벌을 돌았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제 미확인 고대 미감저라, 그 미확인 고대 미감정이라고 떠요. 거기서 이제 신화부터, 예, 신화부터 이제 태고까지 확률적으로 뜨는데, 이걸로 여러분들이 이제 유물 각인, 유물에다가 보시면, 예, 유물에다 각인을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태고를 꽉 쳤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걸 통해서 이제 신화라던가 심연이라던가 아니면은 운이 좋으신 분들은 태고까지 착용해서 투력이 떡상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아시는 거죠? 지식. 예, 토벌 돌면은 많이 나오는 게 지식이, 지식을 많이 얻어요. 공, 공격력이라던가 방어력이라던가 생명력 같은 것들을 많이 얻습니다. 이게 메뉴에 들어가셔서 우두머리를 클릭하시면, 지식에 들어가시면 우두머리가 있어요.
이게 지식이에요. 빨간 코는 생명력, 기아스는 공격력, 배그는 방어력 해가지고 눌러보시면 또 레벨을 돌파할 때마다 보상을 이렇게 공방 교본이라던가 뭐 블랙스톤이라던가 이렇게 보시면 쭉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또 하, 마, 드리는 말씀이, 이래서 블랙펄 수급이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토벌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있죠. 광원석 파편을 수급을 하죠. 토벌을 돌면 광원석 파편이 나와요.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양하시는 혼돈 지역에서 성수를 만들어서 광원석 파편으로 성수를 만들어서 그걸로 혼돈 지역에서 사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토벌입니다. 그리고 은하 수급. 예, 여러분들 뉴비분들이라던가 복귀 유저분들은 은하 수급이 되게 힘드실 텐데 토벌권을, 토벌을 돌면 은하 수급이 본전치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되게 많은 양의 은하가 수급이 돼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는 수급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게 있는데, 그림자 매듭 때문에 여러분들이 토벌이 정말 좋은 것인가 라고 의심을 할 수 있지만, 그림자 매듭을 사는 게 보시면 펄상점에 들어가셔서 재화상점에 가시면 여기 그림자 매듭이라고 있어요. 보시면 천 개에 이천오백 펄, 그리고 백 개에 이백육십 펄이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되게 비싸다, 어, 토벌치고는 너무 비싸다, 이거 토벌을 도는 거냐 아니면 펄을 빨아가는 거냐라고 의심할 수 있지만, 이걸 사가지고 토벌을 돌아서 얻는 재화량이 훨씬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토벌의 중요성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